2019 양양 연어축제 4일간의 여정으로 여러분께 사회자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. MC 가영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MBC 강원영동 라디오 특집 공개 방송으로 꾸며지는 2019 양양 연어축제, 여러분의 힘찬 박수로 시작합니다. 단합을 해주셔야 이 무대가 더욱더 같이 채워질 것 같아요. 다 같이 박수 세 번 시작! 세 번까지는 쉬워요. 네 번 한번 가볼게요. 박수 네 번 시작! 다섯 번 가보겠습니다. 하나도 못해가지고. 박수 다섯 번 시작! 대한민국! 요게 다섯 번. 자, 준비! 양양연어! 그렇습니다. 이제 준비하는 동안에 여러분들 얼마큼 같이 또 호흡해 주시고 즐길 준비돼 있으신지. 양양! 1박! 무한! 전국! 6시! 열린! 비 내리는 호남선! 안 맞아, 안 맞아. 제가 둘, 셋을 해드릴게, 그냥. 자, 비 내리는 호남선. 자, 둘, 셋. 그렇습니다. 짜짜라, 짜라, 짜라. 아주 그냥. 그렇습니다. 아주 그냥 죽여주는 무대. 이제 두 팀이 더 남아 있습니다. 준비가 다 됐을까요? 계속해서 더욱더 풍성해지는 축제를 원하신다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마음으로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3, 2, 1, 양양 연어!